오늘 아모스서 5장 말씀을 함께 읽는 날입니다. 어제 주일 낮에도 이 말씀의 한 부분을 가지고 함께 교훈을 나누었는데 다시 한번 또 되새기면서 한 주간 말씀을 받은 자로 또 힘써 순종하며 살아가는 복된 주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아모스에게 애가를 지어서 부를 것을 명령하시게 됩니다. 슬픔의 노래입니다. 왜 슬픔의 노래인가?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적으로 거절하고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닥칠 일들에 대한 슬픔이다 하는 겁니다. 겉으로는 평화를 누렸고 번영을 누렸던 시기였습니다. 많은 풍요로움이 함께했던 시간들이었고 국가적으로는 전성기를 이루고 있는 그런 때였지만 그러나 그들의 속이 계속적으로 썩어 들어가고 있는 일들을 말씀하면서 장차 그들에게 있을 일들을 그들로 상기시키게 하기 위해서 슬픔의 노래를 지어서 이 노래를 백성들에게 불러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 슬픔의 노래에 대한 내용들이 본문 2절에서부터요 17절까지 쭉 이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18절 이하에서 쭉 말하는 것은 여호와의 날, 그들이 기대하고 바라는 여호와의 날에 그들에게 그들이 바라는 구원과 축복이 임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심판이 임할 것이다. 그들에게 화가 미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내용을 전달해 줍니다. 애가의 내용은 어떠한 내용이냐? 그들이 심판으로 인해서 엎드러지게 될 것이다. 그들은 다시 일어나지 못할 것이다. 또한 그러한 상황 속에서 일으킬 만한 사람도 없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 줍니다. 2절 말씀에 그렇게 표현되죠. 처녀 이스라엘이 엎드러졌으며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로다. 자기 땅에 던지움이여 일으킬 자 없으리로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섬겨가다가 이방 나라나 대적 나라에 의해서 어떤 어려움을 당하게 되면, 그래서 그 어려움 때문에 순간적으로 큰 곤경 가운데 빠지게 되면 하나님 어떻게 하십니까? 그 백성들의 편에 서셔서 그 백성들과 함께 싸우시고 그 백성들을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는 겁니다.
그러나 여기서 말하는 애가의 노래는 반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편에서 멀어져 있는 삶을 완고한 고집을 가지고 계속적으로 나아가게 되면서 그들이 결국은 하나님으로 인해서 엎드러지게 될 것이고, 엎드려지게 되면 그 어느 누구도 다시 일으켜 세울 수 없는 그러한 처지가 되고 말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기대하시는 삶은 앞에서 말씀드린 그런 삶이죠. 주님과 함께 하면서 어려움을 당하고 때로는 환난을 당하고 곤경을 당하더라도 하나님께서 그를 일으켜 세우시고 소생시키시고 또 그를 다시 강하게 하시는 그런 일들을 경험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인데, 되리어 하나님을 멀리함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아무리 해도 일어날 수 없고 그 어느 누구도 도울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하고 만다는 것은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는 것이죠. 그러한 일들이 애가의 중심적인 내용으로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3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중에서 1000명이 행군에 나가던 성읍에는 100명만 남게 될 것이고 100명이 행군에 나가던 성읍에는 10명만 남게 될 것이다. 무슨 말입니까? 1000명이 100명으로, 100명이 10명으로 남게 되는 처지가 되고 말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이 남게 되는 자들이 누굴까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하나님을 찾는 자들이 결국 남게 될 것이고 그들이 긍휼함을 입게 될 것이지만 그렇지 않은 모든 자들은 결국 곤경 속에서 망하게 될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여전히 살 길이 있음을 선지자를 통해서 가르쳐 줍니다. 우리에게 죽을 운명밖에 다시 일어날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 처하게 될 일이 다가오고 있지만, 그러나 아직 우리에게는 살 길이 있다. 우리에게는 기회가 있다라는 사실을 그 백성들에게 일깨워 주고 있습니다. 4절 말씀에 말하죠. 너희는 나를 찾으면 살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외에 우회하지 말라고 가르쳐 주기를 베델을 찾지도 말아라, 길갈로 들어가지도 말아라, 브엘세바로도 나아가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베델이나 길갈이나 브엘세바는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굉장히 유명한 장소죠. 어떤 장소입니까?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를 맺는 그런 장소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했던 그런 장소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흘러가면서 이 장소들이 우상을 숭배하는 거점이 되는 곳이 되고 말았다는 겁니다. 그러한 대로 절대로 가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 길에는 결국 심판이 기다리고 있을 뿐 거기에는 그들이 기대한 그 어떤 것도 그 길 속에서는 만날 수 없게 될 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다른 어떤 것으로도 가지 말고 오직 너희는 나를 찾아야만 산다. 이 사실을 거듭 이야기하십니다. 6절에서도 그렇게 말하죠. 여호와를 찾아라, 그리하면 살 것이다. 이것은 당시 그 시대만이 아니라 모든 시대에 동일한 진리입니다. 모든 시대에 동일한 진리가 하나님을 찾으면 삽니다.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기 때문에 그러합니까? 8절 가서 보면요. 그렇게 말하죠. 사망의 그늘을 아침으로 바꾸시는 분. 희망적입니다. 그렇죠? 사망의 그늘을 아침으로 바꾸실 수 있는 분. 또 부정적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낮을 어두운 밤으로 바꾸시기도 하시는 분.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으시는 이 전능하신 분. 하나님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서 그 하나님께로부터 다시 살리심을 받을 수도 있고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오히려 심판에 처할 수도 있다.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하느냐, 하나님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서 결과는 분명히 다를 것이다 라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그 하나님은 전능자이시다. 하나님은 천지를 주관하시는 분이다. 자신을 찾는 자들에게는 언제나 사망과 같은 그 어둠 속에서도 생명을 주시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찾지 않고 자기의 길을 걸어가는 자들에게서는 아무리 겉으로 볼 때 밝은 것이 있고 번영이 있고 풍요가 있다 하더라도 결국은 화를 피할 수 없게 하실 것이다. 그러한 하나님을 찾아라. 그러면 너희가 살 것이다. 이 사실을 분명하게 일깨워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죄악이 상태가 대단히 심각한 상태였다는 것을 또다시 이야기합니다. 그들의 삶은 불의와 압제의 행위로 가득 차 있는 삶이었다고 이야기합니다. 7절 말씀에 보면 정의를 쓴 쑥으로 바꾸고 공의를 땅에 던져버렸다 이야기하죠. 10절 가서 보면은 자신들을 책망하는 자를 미워하고 정직하게 진실을 말하는 자를 싫어하는 태도를 보였다고 이야기합니다. 11절 가서 보면 힘이 없는 자를 짓눌러 버리고요. 이 힘없는 자에게서 부당한 세를 거두면서 자기들의 이익을 남기는 악행을 저질렀다고 이야기합니다. 12절에 가서 보면 의인을 학대하고 뇌물을 받고 성문에서 가난한 자를 억울하게 했다고 말합니다. 이 성문이 어떤 곳인가요? 재판하는 자리죠. 돈 받고 돈 주는 사람에게는 옳다라고 말하고 그렇지 않은 사람을 불의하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정의를 쓴 쑥처럼 공의를 땅에 던져버리는 악을 행한 것들, 그 백성들의 죄악에 대하여 이렇게 낱낱이 고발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들은 하나님을 찾는다 그럴 때 그것은 자신들의 삶을 고치는 것도 역시 포함될 것을 가르쳐 주는 겁니다. 14절, 15절 너희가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아라. 15절 너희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며 성문에서 정의를 세워라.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겁니다. 우리의 입술로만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그것으로 하나님을 찾는다라고 말할 수 없는 겁니다. 우리의 입술로, 우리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것은 우리의 손과 발을 악에서 돌이켜서 선을 행하고 의와 공평, 정의를 이루어가는 일에 힘을 기울이는 우리의 행실이 함께 포함되는 전인적인 행위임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진정 하나님 백성의 열매, 하나님께서 친히 왕이 돼서 다스리시는 그 나라가 맺는 열매는 그러한 하나님의 성품들, 의와 공평과 정의가 바르게 세워지는 그런 나라가 되고 그런 열매가 맺어지기를 하나님 기대하신다는 것이죠. 그런 하나님의 기대는 오늘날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그렇게 살아가기를 기대하시는 것이고, 우리의 가정과 교회가 그러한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열매를 맺어가기를 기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긴다 말하는 나라가 그러한 열매를 맺기를 하나님은 바라고 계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당시에 신정국가라고 말할 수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러한 열매가 없이 되리어 포악과 압제와 불의가 가득한 그런 사회가 되고 말았다고 한 것입니다. 그로 인하여 하나님은 그 백성들의 그 악행에 대해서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들의 삶의 부패는 그들의 종교적인 부패와 결코 분리되지 않는 것을 잘 보여줍니다. 18절 이하의 말씀, 그리고 특별히 21절 이하의 말씀 보면은 그들의 절기, 성회, 또 그들이 드리는 모든 제사들 하나님께서 결코 기뻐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부르는 노래도 더 이상 부르지 말아라.
여호와 앞에서 노래하면서 켜는 악기도 더 이상 동원하지 말아라. 내가 듣기 싫다 라고 하시는 말씀을 하시게 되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종교적인 부패가 그들에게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대신에 우상을 섬기고 또 우상을 섬기는 것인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인지 분간하지 않은 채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기들의 소견대로 자기들이 하고 싶은 대로 스스로의 만족에 겨워서 종교 생활하는 그들의 모습에 대하여서 하나님은 그런 일들 다시는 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계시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구원받은 백성에게 요구하는 내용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면 크게 두 가지라는 거죠. 하나님을 순수하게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에 주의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예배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종교는 말씀의 종교라고 이야기하죠. 말씀 청종의 종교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내가 하고 싶은 만큼 하고 적당한 선에서 됐다 이렇게 말하는 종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의 인도를 따라서 하라면 할 것이요 하지 말라면 하지 않는 자세를 가져야 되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진실한 마음으로 찾고 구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중심이 반드시 있어야만 된다는 겁니다. 그거보다 앞설 것은 아무것도 없는 것이에요. 예배가 앞서서도 안 되고 봉사가 앞서서도 안 되고 다른 어떤 것이 그것보다도 앞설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종교는 하나님을 진심으로 찾고 구하고 그분의 뜻에 주의함으로 시작되는 종교요. 그분을 사랑함으로 시작되는 종교여야 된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죠. 우리의 마음을 잘 살펴가는 지혜를 우리는 늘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을 난 찾고 있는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대로 나는 내 신앙을 늘 점검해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문제를 우리는 끊임없이 성찰하고 돌아보는 자세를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또 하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섬기는 삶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부패하고 타락한 세상 속에 산다 그래서 적당한 선에서 거짓을 둘러대고 불의를 취하고 하는 삶을 우리 결코 살아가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 한국 사회에서 큰 문제는 바로 그것이죠. 교회 안에 신앙생활 잘하는 듯이 보이는 사람들이 이런 사회 현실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주의하지 않는 겁니다. 부정과 불의를 저지르고 거짓을 말하면서도 아무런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못하며 살아간다면 그건 결코 하나님을 섬기는 삶이라 말할 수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아침에 두 가지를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오늘 그리고 이 한 주간 힘써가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 일, 그리고 우리의 손과 발이 세상 가운데서도 정직하고 진실하고 바르게 살아가는 일을 은혜를 구하면서 힘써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만 우리가 그렇게 살 수 있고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이 우리 이끌어 가시고 우리를 감화하시고 주장하실 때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될 겁니다. 이 아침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죄로부터 건짐받은 저와 여러분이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의롭고 진실한 삶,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 시간에도 저희들에게 생명과 호흡을 주셔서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 베푸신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함께 말씀에 귀를 기울여 듣게 하시고 구원받은 저희들에게 하나님이 기대하시고 바라는 삶이 무엇인가 다시 일깨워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 삶, 그것보다 그 어떤 것이 앞설 수 없음을 우리에게 일깨워 주신 대로 우리의 마음이 늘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삶에 힘써가게 하시고 저희들의 손과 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삶의 열매를 맺어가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바라옵나이다. 하나님께서 베푸실 은혜를 기대하며 주 앞에 나왔사오니 저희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용납하시고 간구의 귀를 기울여 주시며 기도 가운데 주와 교제하게 하시고 주께서 공급하신 힘을 힘입어서 민우의 삶을 힘써 살아가도록 저희들을 도와 주시옵소서. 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